임하. 오늘은 제가 라이선스 여기 갔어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따려고 하는데 여기서 진짜 와, 복습합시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어려운지. 여기 되게 어려운데. 여기 되게 어려워요. 첫 번째는 일단 쉽거든요. 쉽거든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쉽거든요. 첫 번째는 쉽거든요. 두 번째는 타이밍이 중요해요. 근데 타이밍을 치고 보려면 여기 쉬워요. 여기서 써. 결가락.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왜 연습 카트냐고요? 몰라요. 그냥 여기 하면 자동 껴져요, 연습 카트가. 다음, 연속 미사일 테스트. 여기 진짜 타이밍이 진짜 중요해가지고 여기만 지금 한 10분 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까지는 진짜 쉽거든요. 여기서부터 진짜 어렵습니다. 커팅 드리프트라고 드리프트 한 다음에 드리프트로 잡아줘야 돼요. 여기 커팅 드리프트인데 예를 들자면 요런 거. 아, 그런 게 아니지. 커팅 드리프트 한 번 썼죠? 어우야. 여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아, 이것도 망했네. 완주 하면 뭐해? 일단 요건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U커브. 여기도 진짜 많이 떨어졌었어요. 여기도 진짜. 보세요, 저기 지도를. 헬입니다.
벽이 살렸다.
이거 어디서 나와? 아, 이거 확실히
아, 그래도 벽이 있어서 다행이지.
이게 사실 마지막 아직 2바퀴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벽에 있어서 다행이지.
기다려서 조금만 더 못 만들어가지고 지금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벽이 신의 한 수거든요. U커브 드리프트.
그냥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L1 아이콘 야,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여러분들 L1 감정평 해봤어요?
다음, 빌리지 고가의 질주. 끌기 테크닉. 이건 쉽죠? 이거 쉽거든요.
저번에 준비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안녕히 계세요.
떼떼떼떼. 아, 숏 드리프트라고 이게? 이게 끌기가 아니야 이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제가 최근에 거의 감정 영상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이거 감정 영상 대부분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이 김부피아 이렇게 왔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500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제가 아니면 아니면은 계속해서 정말 스피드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선물 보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하고 제가 이거 소중히 편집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보통 아시는 분들은 보여주고 보시는 거예요. 이게 대부분 지금 그냥 L1 저희가 걸릴 테니까 한국에서 그렇게 보내드려요. 자, 이제 제가 다이아 앞에서 도전을 했고 제가 이렇게 나서 12번 3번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이제 꼬리만 하면 되는데.
때문에 이게 뭔가 충분히 설득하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자, 이것 같은 경우는 이거 한 바퀴짜리 맵이라서 한 번 실수하면 그냥 못 닦는다고 보셔야 돼요. 이게 두 바퀴짜리가 있고 두 바퀴짜리가 있는데 한 바퀴짜리는 제가 역전하기 너무 좋아요.
아, 깼다.
여기서 드리프트 하면은 드리프트 데미지 하나 피해보세요.
자, 못 깼던 그거 깨야죠?
아, 야, 드리프트 너무 살짝 했다. 아, 잠깐만.
못 깼던 그거. 요거. 아, 요거. 진짜 어렵거든요?
이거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거의 뭐 무한드리프트 쓰더라고요. 몇 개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오, 요렇게 하시네.
이렇게 쓰고 너무 쓰더라고요.
됐다! 이제, 원래대로 돌면 됩니다.
와, 그래. 그리고 처음부터 처음부터 해야 되고 여기서 너무
달려!
이렇게 쓰고
야!
한 번 더.
1초 남겼다.
바꿔주고. 자, 지금까지 괜찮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깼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초도 깨야 되는데, 뽀꾸님이 갑자기, 뽀꾸님?
이응이래네요. 이응이래요. 자, 실버 3, 빨간 장갑 L3. 자, 일단 보내고. 뭐야, 좋아요 왜? 헐. 좋아요 12개야. 네. 스피드전을 107분 돌렸구나. 거의 다 루돌프죠, 이제? 거의 다 루돌프죠? 거의 다 루돌프여가지고. 자, 배지도 얻었었는데, 배지는 나중에 보여주고요. 전 이거 할 겁니다. 전 밥 만들 거고요. 네. 와, 코리아 스킨. 트랙 9, 빌리지 손가락 5. 여긴가? 그, 지름길 있다던데. 달려보도록 할게요. 뭔가 여기가 좀 끌려요. 그래가지고 여기 할 건데. 헤헷, 핫. 와, 소리 보소? 소리 개 좋고. 와, 소리. 와, 소리. 와, 소리. 와, 소리 보소. 아, 잠깐만, 저거 지름길 같은데요? 지름길 저렇게 한 개 있고요. 여기 지름길. 아, 저걸 못 올라갔네. 아, 여기 지름길 같았었는데. 지름길이 아닌가? 지름길 같아 보이는 건 일단 탑시다. 무빙 치고. 헛! 간다! 얘도 처음 하면 못 떨어져야 돼! 그래서 처음 하면 무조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진짜 처음 하면. 여기로 가라고 하는데, 다음에 여기. 그냥 중앙으로 가.
근데 진짜 길긴 하다. 와. 아, 여기도 자동으로 간다. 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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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다이면 레이저처럼 죽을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이게 되게 길긴 하다. 안 돼, 저기 들어가야 돼! 여기 들어가야 돼! 그렇지. 여기 들어가야 지름길 맞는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진짜 처음 하다 보니까. 부스터! 아! 저거 빨간 부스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아무튼, 요거 끝내고 마칠게요. 오야! 근데 브금은 진짜 잘 만들었다! 쿠키런급이야. 브금이. 브금이 쿠키런급이야. 브금이 쿠키런처럼, 브금을 그냥 막 만들진 않아. 쿠키런처럼. 오, 지금 말하다 보니까 이거 뭐야? 와! 아우, 진짜. 부스! 자. 아, 골. 와. 근데 진짜, 와. 아, 오늘은 여기서 끊겠고요. 아. 와, 근데, 아. 와. 와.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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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기 손가락 따가. 뭐야? 랜덤 이지? 놀이동산 360 타워. 그게 뭔지 몰라. 요판 진짜 막판. 찐막판. 여기 그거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름길이? 아니 근데 라이선스 1은 얼마나 힘든 거야. 괜히 뜨는 게 아닌가 보네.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부스터 해주고. 여기 지름길은 없을 것 같은데. 올라라! 자동으로 가는 꿀 시스템. 계속 빙빙 돌아간다. 와, 근데 여기도 쿠키랑 그것처럼 브금 좋은 거 보소. 맵이 생각보다 짧아서 세 바퀴네. 근데 생각보다 짧네. 여기. 지나간다. 이거 타고 가자. 여기도 여기 있군. 요렇게 무한부스터. 무한부스터는 아니지만 막바퀴. 근데 나도 무한부스터! 하고 싶어. 아무데나 눌러서 부스터 한 다음에. 따라따라따라따라따! 여기 맞나봐요. 됐다. 뭐가 되긴. 오우, 너무 처음 하나 보네. 너무 처음 하는데, 여기? 오, 와, 어렵긴 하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